아, 그 비전 하나 들고 있어 지금.
갓게임이다.
진짜 갓겜이다, 갓겜. 와, 살벌하다. 언제까지 안 나오나 한번 보자.
요 건물에 있어, 요 건물에.
하나는 주겠지, 지가 인간적으로. 돌집 옥상에서 의관자로 주네. 씨.
아니요. 두 팀이 내렸는데 왜 안 싸움? 도대체. 그것도 모여 내려놓고서? 맞아? 나이스.
이거 싸운다.
그냥 어디 봐드릴까요? 핑 한 번만 찍어주세요.
둘.
여기 뒤에 있어요.
확인했어요. 아니, 저거 눕힌 거 살리는 중이죠. 아, 잠깐만. 연막에 있어요, 형님?
이 돌집 뒤에.
연막에?
연막에 둘. 멀리 도는 애 하나. 여기.
나이스.
나이스 킬 다 떴다. 아, 아닌데? 킬 다 떴어. 저쪽 2번 층 잡았어, 여기?
멀리 있는 건 모르겠어.
2번 안 잡았어.
아니, 여기 뒤에.
저는 안 잡았어요.
안 보여, 안 보여.
아, 그거 잡았어요. 그거 킬
거기를 왜 가냐,
나이스.
떴어요.
나이스.
윤호야, 지금. 여기서 쏘고 있는데.
거기 킬 떴어요.
하나 잡았어요.
이쪽에서 쏘는 거 방금 차 이쪽.
형님 바로 앞, 아, 엄마 형이 바로 앞에 2층 하나 잡았어요. 살리러 간다. 여기 핑에서 뛰어내렸어요. 지금 1번.
윤호야, 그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면 되겠다, 우리가.
저희 라인도 있지 않나요? 창고 쪽으로?
그쪽은 모르겠어. 일단 한 팀이 그쪽에서 다 들어왔어, 지금.
어망형님 쪽 붙어야 될 것 같아. 살리려고 붙었어요, 지금.
얼마나 쪽으로 붙어야 한다고?
네.
어, 어,
아씨.
아이씨.
와, DBS 답이 없네.
DBS야? 이러면 좀 문제가 생기는데. DBS는?
약이 없다.
건물 안에 들어와 버렸어.
건물에서 싸웠어.
아이씨. DBS라 들고 쫓아오겠지?
안 쫓아오지.
아, 나 이제 폭 없어. 던질 거 없어, 이제. 윤희야, 걔 파밍 좀 해봐. 뭐 던질 거 있나?
네? 뭐 없이 빼고 봤을 것 같긴 한데.
아니야, 아니야. 걔들 다 털고 돌아온 거야.
아.
백업이 아니었어. 다 같이 돌라고 한 거였어.
오.
너 안 보이네.
아니, 그 건물이 아니야. 빨간 핑 건물. 옥상에 있는 게 아니고 2층.
마령이 그 위에서 째주면은 내가 내려가서 봐줄 수 있는데.
오메, 걸렸다.
날개언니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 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흰 건물 2층 그대로 있어요?
날개 어서와.
안 돼!
뒤로 하나 빠져나갔어요?
갈집, 갈집. 아니, 아니. 보고 있는 데가 달라. 1번 핑, 1번 핑.
빠졌어요? 아, 일로 빠졌어요. 이 건물로.
말은 그 찍혀. 오른쪽 바위로 가야 돼. 오른쪽 바위까지. 엄폐물 있어야지.
이거 저쪽으로 세 마리 튀어요.
컨테이너까지. 건물 끝다리. 쫓아가면 안 돼. 쫓아가면 안 돼.
와, 씨. 아, 실수했다.
날개언니님 추천 나이스 고마워요.
거기서 그냥 계속 쏴야 돼.
빨리 쏠걸, 그냥.
야, 큰일 났다.
아, 전 안 돼요. 이거 그냥 하세요. 제가 실수해가지고.
차를 끼어야 돼. 바퀴.
저 죽이러 왔어요.
때려쳐라, 때려쳐, 씨.
아헤이.
아니, 왜 안 올라가죠? 아이, 문 열고 들어갈걸. 아이, 그 한 대를 제대로 못 박냐? 한 두 대 박았는데, 씨. <laughs> 아이고, 깝이다. 이 킬. 아, 이 킬이 좀 더딘데? 50kill 남았네, 아직도.
하민영님 어서와요. 뿌잉뿌잉.
계속 죽어도 피감이 잘.
DJ 밑줄 주연 수뱀님 추천 고마워.
나한테 안 맞게 방안이 큐티하다고? 왜? 나 큐티인데. 내가 큐티잖아. <laughs> 아유, 깜짝아. 왜, 오빠? 음. 오늘 술 먹방 아닌데. 오늘 그냥 켰는데. 아, 다들 반응이 뜨겁네. 부끄럽게.
DJ 밑줄 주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버. 이 예쁜 누나는 누구신지? 망고타 하민영님 추천 고마워.
오늘은 노래에 제한이 조금
아, 가자, 가자. 추마! 아, 추마가 좀 머네. 안 되겠네. 다 있죠?
아시죠?
없어, 일단 안 내, 많이 안 내려.
따라라 따라라 따라라. 한 팀 들어갑니다. 지금 두 팀 들어갑니다. 세 팀 들어가고 있습니다. 난리 났습니다. 두 팀으로 줄어졌습니다. 다행히 두 팀입니다. 일단 두 팀 정도는 거의 확실히 들어가는 것 같다. 뭐야?
네 팀, 네 팀.
저 빙빙 도는 애들 뭐야?
네 팀, 네 팀.